를 한 스포이드 이 정도로 하면, 자, 이게 아까 이게 1리터 되더라고요. 1리터, 1.5리터 여기다가 담가주시고 또 한 번 더 하셔가지고 이 정도면 쭉 넣어주세요. 노래졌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투명해지더라고요. 이렇게 소독약 준비. 오늘의 시술 대상자는 자, 여러 개인데 리우셸레. 저는 처음에 이게 라우셸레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라우셸레를 잎장 긴 거 있죠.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거 얘는 잘라줄 거예요. 아직도 속에서 꽃대가 나오긴 하는데 얘는 이만큼 바짝 자르면 저기 물러서 같이 썩어 들어가니까 이만큼 잘라주시고 여기 소독약에 이렇게 집어넣다가 그 다음에 여기를 싹 둘러보시면 꽃이 피었던 자리에 어저께 꽃을 잘라줬어요. 이 꽃대가 여러 개 나왔었거든요. 그리고 여기도 지금 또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. 근데 꽃대 나온 것들을 싹둑 잘라버리면 안 되니까 얘는 이발을 이만큼 중간 정도에 잘라서 얘도 끝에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그래서 조그만하게. 자, 리우셸레 이제 이거는 입고 할 거예요. 여름에 입고 안 되는 분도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유가 따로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말할 수는 없고. 자, 이게 너무 길면 안 예쁘니까 이 정도로 잘라서 수형을 조금 맞춰줄 거예요. 얘도 한 번 더 자를 거예요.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하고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잘 안 맞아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화분을 조만하게 이렇게 단아하게 잎이 너플너플 했거든요. 아까 이거 NK도 이렇게 긴 것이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요. 제가 잘랐거든요. 이렇게 오, 혓바닥처럼 길게 있었어요. 그리고 상한 잎들 어렸을 때 상에서 온 애들 이렇게 다 잘라줬고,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붙어있던 애들 다 잘라서 조그만하게 해줬고, 이 분은 커서 작은 분으로 옮겨주고 물을 자주 줄 거예요. 그리고 배수가 잘 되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잎꽂이도 하고 분도 줄여줄 거예요. 얘는 좀 너무 큰 데로 옮겼고 얘는 적당한데 이렇게 이발을 다 시켜서 여름을 놔볼게요. 얘네들도 거의 이 정도로 해놨는데 엄청 금방금방 자라더라고요. 희한하게 내 거는. 그래서 저렇게 무성해졌어요. 무성해진 거가 안 보이죠? 다 잘라야 돼. 저기도. 뭐 이렇게 조그맣게 남겨놨는데 이런 잎들이 자라서, 잠시 이런 잎들이 자라서 저렇게 금방 자라는데 여름에는 또 성장 속도가 늦춰지니까 한번 지켜볼게요. 자, 이제 얘네들을 잎꽂이를 해볼게요. 딱 요 정도 사이즈로 다 잘라줄 거예요. 잎이 좀 날씬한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한 센치는 4cm, 5cm 정도로 잘라서 네 도막 내고, 얘도 두 도막, 얘도 두 도막, 얘는 그대로 심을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끝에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요 단면적이 넓어지는데 또 위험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심으면 여기서 숑숑숑숑 뽁뽁뽁뽁 그리고 쑥쑥쑥쑥 자랍니다. 자, 이렇게 얘 같은 경우는 자, 한 손으로 이렇게 잘라볼게요. 커트. 자, 아까 여기 담아서 소독은 했고요. 또 얘도 제가 한 손 투혼으로 자, 이 정도로 해서 싹둑 잘랐어요. 얘는 잎사귀가 어렸을 때 스크래치 나서 저희 집에 올 때부터 그랬었고, 그리고 얘는 네 도막을 잘라야 되는데 한 손 투혼은 좀 힘들 것 같아서, 원래 제가 가위쟁이긴 한데 어우, 한 손 투혼 됩니다. 더 정확하게 자르기 위해서 자, 한 손 투혼 이앗, 오케이. 그 다음에 이 정도로 이렇게 잘랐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거 할 때 숟가락이 필요했어요. 잠시. 자, 이거는 이제 거목사 상토랑 상토 중에서 삽목용 상토가 있고 분갈이용 상토가 있더라고요. 이제 거목사 상토에다가 펄라이트, 그 다음에 혼탄, 여기에는 약간의 살충제가 들어있어요. 코니도 입지를 좀 핑크색인데 그걸 살살살 조금 넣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녹소토 소립자, 미립자 아니고 소립자, 중립자나 대립자는 너무 커서 걸리적거려요. 그리고 얘를 꽂을 때 이렇게 해놓고, 우리 한 손으로 하니까 제가 한 손 영상을 들고 있거든요. 지지대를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다 이렇게 꽂아요. 그리고 호미질 할 때 콩 심어 보신 분들은 알걸요. 여기 이거 할 때 이 정도로 좀 들어가게, 너무 얇게 심으면 이게 나중에 물 주면 흙이 내려가서, 자, 그리고 이렇게 밀어줘요. 이게 너무 많이 흙이 막 다 닿으면 여기서 다 썩어버리고, 들떠 있으면 당연히, 당연히 썩어요. 그리고 하나 더 해볼게요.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 숟가락을 눕혀서 이렇게 하면 이 정도 홈이 보일 때 여기 앞뒤 이 줄기가 위로 올라가게, 거꾸로 심으면 <laughs> 꽁다리에서 이 끝에서 싹이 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하고 흙을 살짝 해주면, 자, 뒤에도 볼까요? 뒤에도 살살살 되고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되면 너무 붕 뜨지 않을까요? 근데 안 움직여요. 이따가 물을 싹 주면 안 움직이더라고요. 하나만 더 해보고, 자, 이제 이 이파리를 보시면 얘는 그냥 앞뒤가 그냥 딱 보이는데 숟가락을 빼지 않아요. 숟가락을 빼지 않고 숟가락 면하고 여기에서 싹 집어넣어서, 자, 그러면 뒤에 흙은 자동으로 뒤에 여기하고 붙어 있어요. 그런 다음에, 자, 이 숟가락을 싹 놓으면 흙이 자동으로 그쪽으로 가죠. 그러면 살짝 밀어주시고 뒤에 흙도 이렇게 싹 당겨서 너무 45도, 60도 각도까지 너무 놓여주면 흙이 닿는 면적이 많아지면 또 썩더라고요. 딱 필요한 만큼만. 그리고 또 하나 해보자면, 자, 이러면서, 자, 숟가락 뒤에를 이용해서 이렇게, 선수가 됐습니다. 역시 저는 가르치는데 소질이 좀 있나 봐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이쁘게 쭉쭉 나란히, 자, 할 수가 있어요. 다 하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잠깐 이제 이렇게 심어놓고, 잠시, 이렇게 물을 싹 줍니다. 물을 주는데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숑숑숑숑 물을 줍니다. 물을 주면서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슝슝슝슝.
저는 이거를 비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렇게 해서 뽁뽁이 쑥쑥이들이 잘 자랐으니까 또 나만의 비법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이렇게 해놓고 보시면 자, 밑에 보실까요? 물이 조금밖에 안 들어왔어요. 이거는 표면만 있는 거예요. 이제 물이 잘 다 올 때까지 물을 쑥 다 줄 거예요. 물이 줄줄줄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? 위에만 다 줬다고 해서 물이 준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물을 또 너무 많이 주면 이게 과습이 와서 다 죽어버려요. 시들어버려요. 그러니까 이렇게 쭉 이제 거의 다 찼을 거예요. 물이 꽤 많이 먹습니다. 마른 거에 따세요. 처음부터는 저는. 그래야 자리 잡기가 편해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볼까요? 아주 싱싱하죠? 아주 단단해졌어요. 흔들거리기. 여기 앞쪽에는 한 번만 더 주시고 이제 뚜껑을 덮고 여기는 아까 했던 리우셸레예요. 리우셸레 스티커를 딱 붙여줄 거예요. 오늘이 6월 20일 리우셸레를 제가 입고를 했습니다. 이거를 또 볼게요. 한 달 후에, 두 달 후에, 그리고 석 달 후에 얼마만큼 자랐는지 우리가 기록을 하면서 한번 볼게요. 저는 정직하게 꾸밈 없이 있는 그대로 뽁뽁이 쑥쑥이들이 어떻게 자라는지 확인해 가면서 투게더, 나 혼자 하면 재미없어요. 다 같이 해야 돼요. 다 같이 즐거워야 돼요. 리우셸레. 자, 물은 이제 촉촉하게 됐습니다. 너무 많이 우리 남편한테 물을 좀 주라고 했더니 막 이렇게 넘치게 막 물을 막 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이렇게 입고를 완료를 해볼게요. 저거 언제 다 하니? <laughs> 눈같이 게으르고 손같이 빠른 거 없습니다. 자, 시작이 반이라고 저는 반을 했으니까 오늘 중으로 끝내볼게요.